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소리 내어 읽거나 눈을 감고 듣기 코너입니다. 오늘은 여종과 그녀의 갓난아기 목숨을 구해준 갓 시집온 새댁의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안동 한광근은 조선 영조임금 시절의 문신이다. 그의 집안은 대대로 한양 서쪽에 있는 어떤 마을에 살았는데 조부 생시에는 전답이 넉넉하고 부리는 비복도 많아 그 마을에서 으뜸가는 부자였다. 그런데 사나운 사내종 하나가 아무 이유도 없이 술김에 안동의 조부를 능욕하였다. 조부가 분이 치밀어 치도곤을 안기려 할 때 술이 깬 그놈이 잽싸게 달아난지라 사내종의 안악에게 화가 옮아가 남편 대신 잡아다가 안채 곳간에 가두었다. 마침 이날이 며느리를 맞아들이는 혼례일이라 상서로운 날에 체벌을 가할 수는 없었으므로 잠시 기다렸다가 혼례를 치른 뒤 그 여종을 벌하기로 하였다. 신부가 시집에 처음 와서 밤은 길고 시각은 깊었는데 밖으로부터 목메어 흐느껴오는 소리가 들렸다. 다음 날 그리고 그 다음 날 밤에도 흐느껴오는 소리가 그치지 않자 비록 시집 온 지 사흘밖에 안 된 신부였지만 몹시 의아하여 소리나는 곳을 따라 찾아가 보니 흐느껴오는 소리는 곳간 안에서 흘러나오고 있었다. 곳간의 자물쇠를 열쇠로 따고 들어가니 그 안에 있던 여종이 소스라치게 놀라 웅크리며 말하였다.
쇳내가 죽을 줄 모르고 잠시 울었습니다. 소인의 죄를 알겠습니다. 소인의 죄를 알겠습니다. 너는 누구이기에 연일 밤 이렇게 곳간에서 슬피 운단 말이냐? 쇳내의 지아비 아무개가 일전에 술에 취해서는 노생언님을 크게 능욕하고 곧바로 달아났습지요. 그래서 노생언님께 없어 지아비의 죄를 물어 쇳내를 곳간에 대신 가두었사온데 아기 시위혼례가 지나기를 기다렸다가 벌을 내리라고 분부하셔서 잠시명을 기다리고 있사옵니다. 쇳내야 죽으면 그뿐 원통한 것도 없습지요. 다만 슬퍼하는 것은 안고 있는 아이 때문입니다요. 세상에 태어난 지 이제 겨우 보름이 지났는데 쇳내가 죽으면 가련한 이 목숨도 따라 죽을 것이오니 이러한 정경을 생각하느라 저도 모르게 목이 메어 울었사옵니다. 이 밖에 다른 죄는 없사옵니다.
신부가 듣고 있노라니 측은하게 여기는 마음이 저절로 우러나오는지라 이에 그 여종에게 말하였다.
나는 그제 새로 시집온 신부다. 이제 너를 내보낼 테니 멀리 달아나 목숨을 보전하도록 하라.
쇳내인즉슨 살아나가면 좋사오나 아기씨의 죄책이 적지 않을 것으로 생각되옵니다. 감히 그렇게는 못하겠사옵니다.
나는 나대로 막을 도리가 있으니 너는 여러 말 할 것 없이 나가기만 하면 된다.
신부의 말이 끝나자 여종은 거듭 절하고 난 뒤에 뒤를 돌아볼 겨를도 없이 달아났다. 그러고 나서 며칠 지나자 혼례에 들뜬 분위기가 꽤 사그라들었다. 노생원은 앙금이 아직 남아있는지라 누마루에 높이 대좌하고는 잡아가둔 여종을 끄집어내오라 하였다. 하인들이 가보니 여종은 간 곳이 없고 곡간문에는 빈 자물쇠만 있을 따름이었다. 화가 난 노생원이 한바탕 난리를 치니 온 집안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를 지경이 되었다. 그러자 신부가 당돌하게 자연하여 여종을 내보내게 된 단서를 조리를 갖추어 말했다. 노생원은 화가 치밀었지만 새며느리를 어떻게 징계하여 다스리겠는가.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 어찌할 수 없었다. 그러고 나서 십수년 뒤 웬일인지 집안 살림이 점점 줄어들더니 노생원이 세상을 뜰 무렵에는 남은 재산이 거의 없었다. 신부는 두 아들을 두었는데 집안 살림은 점점 가난해졌지만 다행하게도 아들들은 모두 총명했다. 세월이 흐르고 흘러 예전에 그 신부가 이제 늙어서 죽으니 바야흐로 사람들이 모여 통곡하며 발상하는 날이었다.
문득 어떤 승려 한 사람이 들어오더니 곧장 마당에 엎드려 구슬피 곡하는데 몹시 절절하였다. 온 집안 사람이 어리둥절해 있는데 그 스님이 곡을 마치자 두 상제가 물었다.
그대는 어떠한 중이기에 팔천의 주제에 감히 사대부가의 상사에 들어와 곡을 하느냐?
그 승려가 엎드려 절하면서 말하였다.
소승은 계집종 아무개의 자식이옵니다. 소승이 대부인 마나님의 덕택에 지금까지 살아있은즉 이러한 일을 당한 때에 어찌 감히 달려와 곡을 하지 않겠사옵니까?
두 상제는 어려서부터 아무개종이 조부를 능욕하고 달아난 일이 있었고 돌아가신 모친이 곡간문을 열어 그 종의 안악과 아기를 도망시킨 일이 있었다고 들어왔는데 그때 곡간 안에 있던 태어난 지 보름 된 아기가 바로 이 불승이었다.
두 상제는 아무 말 없이 서로 얼굴만 쳐다볼 따름이었다. 그 승려가 수일 뒤에도 여전히 행랑에 머물더니 홀연 말하였다.
상제님들께서는 이처럼 큰 슬픔을 당하셔서 성복제는 이미 지내셨으니 장례는 어떻게 치르시겠습니까? 소승이 아랠 말씀이 있삽기에 여쭙는 것입니다.
두 상제가 말하였다.
선산에 자리를 잡자고 해도 쓸만한 터가 남아있지를 않네. 살림살이가 궁핍하니 새로 모실 자리를 찾기도 어렵고 이것이 우리 형제가 밤낮으로 심려하는 걸세.
곳간에서 도망쳐 나온 뒤로 모친이 소생을 매양 안고 업고 젖을 먹여 어루만지며 길렀지요. 말을 알아들을 때부터 마나님의 은택을 반드시 갚아야 한다고 강조하였지요. 모친이 세상을 떠난 뒤에 머리 깎고 중이 되었는데 다행히 신사를 스승으로 만났습니다. 대개 형세를 헤아려 이 집에서 삼십 리가량 되는 곳에다 산소자리를 점지하여 두었습니다. 다른 직관의 말을 듣지 마시고 그곳에 묘를 쓰시면 대개 복력이 반드시 뜻대로 될 것이고 소승의 마음빚도 거의 갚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곳이 어디에 있는가?
이곳에서 냇가 하나를 건너면 됩니다. 상제님들께서 함께 가서 보시면 스스로 판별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날 함께 가서 본즉 승려가 쑥대가 무성하게 자란 구덩이 하나를 가리키며 말했다.
여기입니다.
이것은 옛 무덤인데 어찌 훼손할 수 있겠는가?
이것은 옛사람이 치표해둔 것이지 무덤이 아닙니다. 그러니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가세가 빈곤하여 다른 곳에서 산소를 구하기에는 난처한 점이 있는지라 승려의 말대로 장례를 치르기로 했다. 땅을 파보니 과연 오래전 고려조 때 누군가가 치표해 두었던 것이었다. 장례를 마친 다음 그 승려가 말하였다.
도리상 소승이 갚아야 할 은혜를 이제야 겨우 갚아드렸습니다. 마나님께서 복지에 들어가셨으니 그 복록이 막대할 것입니다. 앞으로 삼 년이 지나면 작은 상제님 학문의 폭이 제법 넉넉해질 것이고 오 년이 지나게 되면 과거에 급제하여 그 뒤 점점 벼슬이 커질 것입니다.
작은 상제님이란 바로 안동 한광근인데 과연 계사년 과거에 급제하여 벼슬길이 열리더니 누차 요직을 거쳤다. 임진년간에 안동고을의 수령이 되었는데 어떤 유명한 직관을 만나 모친의 무덤을 보여주었더니 시비가 분분하였다.
직원의 말에 귀가 솔깃하여 모친의 묘를 멸례하려고 날을 잡아 광을 여는데 산 위에서 바라보니 어떤 불승 한 사람이 손으로 나비를 거머잡고 산 위로 올라오면서 부르짖었다.
손대지 말고 잠시만 기다리시오.
대단히 큰 소리를 지르며 오는지라. 안동 한광근이 다음 일을 중단하게 하고 그가 올라오기를 기다린즉 바로 예전에 산소를 잡아주었던 바로 그 불승이었다. 그 스님은 먼저 안부를 여쭌 다음 말하였다.
이 산소를 어찌하여 멸례하는 것입니까?
재해가 있다고 해서 그럴 따름이네.
땅속이 조용하고 편안하면 영감께서 안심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좋겠지.
불승이 바로 봉분의 왼쪽 옆으로 구멍을 뚫어 안동 한광근에게 손을 넣어보게 하였다.
어떻습니까?
과연 좋은 기운이 있네. 재해는 없을 듯하군.
속히 구멍을 봉하셔야 합니다. 영구토록 안심하시고 멸례할 생각은 아예 하지 마십시오.
그 스님이 하직하고 가면서 다시 이렇게 말하였다.
이제 봄, 여름 사이에 영감께 반드시 안질이 있을 것인데 그 이후로는 다시 더 이상 앞을 보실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산소가 만일 회파되지만 않았다면 무사히 일기가 지나고 난 다음 영감님 생전에 돌아가신 마나님의 음덕이 헤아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에 이른 것도 영감님의 운수가 그러니 인력으로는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불행 중 다행은 그 불길한 기운이 영감님에게만 가고 후손들에게는 가지 않을 것입니다. 돌아가신 마나님 생전의 음덕이 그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그 뒤 그 승려의 말은 과연 딱 들어맞아 떨어졌다. 안동 한광근은 임진년 가을에 괜스레 멸례하느라고 땅을 파헤쳐서 혈처의 기운을 흐트려뜨린 뒤 마침내 눈병이 와서 곧 눈이 멀고 말았는데 그 병으로 오래지 않아 죽었다. 하지만 한광근의 아들과 손자대에 이르러서는 수백 년 동안 가문이 번성하고 자손들 모두가 잘 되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누마루는 큰 마루 혹은 높게 만든 마루입니다. 대좌는 책상다리하고 앉는 것입니다. 자연은 자기 스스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팔천은 조선시대의 여덟 천민입니다. 노비, 승려, 백정, 무당, 광대, 상여꾼, 기생, 공장 등이 그러합니다. 성복은 전통상례에서 초상이 난 후 처음으로 상복을 입는 것입니다. 초상난 지 나흘째 되는 날부터 입습니다.
상복을 입을 때에 지내는 제사가 성복제입니다. 지관은 풍수설에 따라 집터나 맷자리 따위에 좋고 나쁨을 가려내는 사람입니다. 치표는 맷자리를 미리 잡고 표적을 묻어 무덤 모양으로 만들어 두는 것 또는 그 표적입니다. 멸례는 개장, 즉 무덤을 옮겨 다시 장사를 지내는 것 또는 그런 일을 말합니다. 광은 시신을 묻기 위하여 판 구덩이입니다. 나비는 낡은 헝겊을 모아 기워 만든 승려의 옷을 말합니다. 일기는 십이 년입니다. 목성이 하늘을 한 바퀴 도는 기간인 열두 해 동안을 이르는 말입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지맥을 따라 지기가 흘러와 멈추게 되면 그곳에 혈이 맺힌다고 봅니다. 이렇게 지기가 맺힌 곳을 혈, 혈처 혹은 혈장이라 부릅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조선 영조시대의 문신 이희준이 편찬한 개서야담이 모본입니다. 유하수와 이은숙 선생이 현대 한국어로 번역한 책 개서야담을 빌렸습니다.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 한국민속 대백과사전, 국립중앙박물관, 그리고 한국학중앙연구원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김성진 선생이 엮은 책 한국미술사에서 사진을 빌렸습니다. 지역의 문화, 한국인의 통과의례 관혼상제 이야기자료에서 하회유씨 묘지설화의 기사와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조선시대 화가 신윤복, 김준근, 장승업 그리고 김홍도의 그림 몇 점을 빌렸습니다. 크라우드픽, 일이삼알에프, 게티 이미지뱅크 그리고 픽사베이의 사진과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쏘쿨극장은 일주일에 세 번, 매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열 시 전후에 이야기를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셔요.